관악구에서는 구청장이 현장을 찾아가 주민들과 직접 소통하는 이동관악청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 주민들과 함께 해법을 모색하고 또 가능하다면 구정에도 반영할 계획입니다. 김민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박준희 구청장에게 주민들이 앞다투어 질문을 쏟아냅니다. 생활 편의나 여가 문화, 재개발 등 다양한 목소리가 나오고 구청장은 하나하나 답변합니다.
노인 건강 증진을 위해서 파크 골프장 빠른 시일 내에 저희들이 즐길 수 있도록 좀 해주시기를.
12월에 준공을 목표로 지금 한참 진행 중에 있고요. 그게 되고 나면 또 어디엔가는 하여튼 좀 파크 골프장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구상을 갖고 있어서.
지역 국회의원도 참석해 지역 현안에 대해 소통합니다.
현재 난곡선 진행 상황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최대한 유리한 조건을 만들어 가지고 기획재정부가 정책적으로 이거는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결론을 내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동 관악청은 오는 23일까지 관악구 관내 21개 동을 찾아갑니다. 구청 방문이 어려운 주민들에게 주요 구정 현안이나 지역별 핵심 사업을 공유하고 주민과의 대화 시간도 이어집니다. 동별로 접수된 민원은 검토를 거쳐 추후 구정 운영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구정 운영의 핵심 가치는 역시 소통협치로 가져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소중한 정책적인 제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잘 이청득심의 자세로 잘 들어주는 것이야말로 국민의 마음을 사는.
관악구가 주민과의 소통을 핵심 구정 방향으로 내건 만큼 현장의 목소리를 행정에 어떻게 반영할지가 관심사입니다. HCN 뉴스 김민욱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